어마어마하네요. 오늘 이거 껍질 까는 게 더 힘들겠다. 이 국물을, 어? 이렇게 보관했다가 찌개 끓이거나 뭐 국물, 어? 사용할 때가 되게 많으니까 국물을 따로 담아서, 어, 냉장 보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국물 맛이 아주 해장국으로는 최고죠. 바지락 국물 살짝 섞고, 그 다음에 잡아온 홍합 여섯 개 넣고, 어, 바지락도 좀 넉넉히 집어넣고, 아, 진짜 완전히 해장라면입니다. 끝내줍니다.
왜 안 나가?
무인도를 향해서 해루질 하러 갑니다. 무인도에서 오늘 물이 엄청나게 빠지니까 해루질 하는 사람들이 이 무인도에 많이 와 있습니다. 저는 낚시를 몇 번 했는데 안 나오네요. 이따가 갯바위 가서 다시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. 아, 무인도에 사람들이 그냥 완전히 유인도로 변하고 있네요.
어? 이거 조개 먹을 수 있는 건가?
어, 그, 어, 그 크다. 모시조개 같은데? 야, 계속 파봐. 야. 아이고, 또 하나 잡았다.
지금 한강줄이 잡고 요번에 또 지금 두 번, 세 번째 잡고 있는데 이따 다 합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어 지금 그 돌게를 주로 잡으러 왔는데 돌게는 두 마리밖에 못, 못 잡았어요. 그리고 소라도 이상하게 없네. 조그만 소라는 아예 그냥 잡지도 않고, 제가 생각한 건 이만한 건데 작년 가을에는 무지하게 잡혔어요. 근데 지금 봄이라 그런지 없는데 어, 가을에 다시 한번 도전하고, 오늘은 바지락, 바지락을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엄청나게 지금 캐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많이 잡았다. 거기 또 있지? 와, 저 박하지 봐라. 이것도 바구니에 담아갖고 씻어야겠다. 야. 모시조개, 박하지, 홍합. 와, 낙지 봐라. 낙지 진짜 커. 세발 낙지다, 세발 낙지. 자, 손가락 이렇게 하면 내가 이 세상에서 처음 본 아주 미니어처 낙지. 낙지. 진짜 작다. 어, 잠깐만요. 아이고, 오. 야, 최고 작은 낙지. 나중에 커서 와라. 자, 물속에 텀벅 잠수, 잠수, 잠수. 이제 땅 파고 들어갈 거야. 오, 땅 파고 들어간다. 오, 진짜 신기하다.